자리가 사람을 말한다고 했는데 이 사람은 오히려 내가 있는 자리가 불안정하고
오.
그 다음에 불안정하기만 한 게 아니고 내 생각이나 내 뜻을 다 펼치지는 못할 것이다. 그리고 이 자리가 이 사람 또한 마찬가지로 어떻게 보면 자리의 변화 변동이 오래 일어났고 작년부터 해서 일어났고 또 바뀐다.
음. 음. 오.
연거퍼.
오. 아, 또 바뀐다?
또 바뀌어요.
어.
그리고
저 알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.
예?
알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. <laughs> 깜짝이야. 어, 네네. 아, 죄송합니다.
네, 알고 말하는 거예요. 영으로 들어오니까.
아, 네네네. 아, 죄송합니다.
네네.
어, 네.
이 사람 작년에 어쨌든 자리가 이동 변동됐죠.
그렇죠?
이동 변동됐다고
음. 네.
그러니까 대표님도 확실하게 모르는데 나한테 물어보니까 일단 저는 이동 변동됐다고 나오고 또다시 이동 변동된다고 나와요.
네네네.
또다시 이동 변동된다고 나오고, 그 다음에 근데 지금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이 작년, 재작년 운이 굉장히 좋았어요.
음. 음.
61살 환갑성주가 오면서. 근데 이 사람이 삼재라는 파급의 효과가 딱 들어오면서 이 사람 생일을 기점으로 지금 6월생이잖아요.
음. 음. 네네네.
이때부터 내 자리 이동 변동도 일어나고 내가 가지고 있던 직도 어떻게 보면은 이 자리 이동 변동이 일어나면 더 좋은 쪽으로 일어나진 않는다고 나와요.
음. 음. 지금보다는 더 좋을 순 없다.
네. 이 사람 삼재 영향을 너무 많이 받네.
어.
그래서 이게 지금 6월생이라고 하셨는데 6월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내가 좀 힘들다.
네. 음. 음.
그리고 이 사람은 누구나 뭐 자리, 권력, 뭐 이런 거에 다 누구나 욕심은 있지만 이 사람 자체는 지금요 어떤 생각이냐면, 아, 다 내려놓고 좀 쉬고 싶다.
맞습니다. 네. 아, 속마음이 지금.
속마음이.
아.
왜냐하면 갈등이 너무 많아요. 충돌이 너무 많아요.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있어서.
음. 음. 음.
그래서 너무 심신미약이다. 이 사람 자체가 강한 것 같아도 굉장히 섬세하고 약해요.
음. 음.
그래서 마음의 감정의 기복이나 변화가 좀 많이 들어온다. 그렇지만 이 사람은 원리나 기본이나 원칙에 충실한 사람이에요. 모험을 절대 하지 않아요.
음.